야, 이거 봐라, 이거 보이냐? 발가락.
아이고, 너무 웃겨, 엄마. 장갑 낀 것 같아.
<laughs> 발가락 장갑. <laughs> 야, 저게 뭐냐? 저게 뭐야?
이거?
응.
이거 인공지능 스피커야.
인공지능 스피커?
응.
그러면 얘가 나랑 말할 수 있는 거야?
어, 말할 수 있어.
어떡해?
73자 영자씨.
얘한테 어떻게 말을 시켜?
그럼 말 시켜봐.
쟤 뭐라고 불러야 돼?
제 이름이 클로바야.
클로바?
어.
클로바! 너 이름이 뭐야?
제 이름은 클로바예요.
오.
오, 오늘 날씨가 어때?
<laughs>
현재 흐리고 기온은 26도입니다. 20도가 되겠습니다.
나 음악을 듣고 싶은데 닥터 지바고 아니? 알아들었냐? 못 알아들었냐? 클로바! 이게 들으면 너 나 헷갈린다. 클로바? 여기 너무 먼가 보다.
뭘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미터 된다.
클로바! 안 들리는데? 클로바? 아이고 재밌어. 추석에 너 뭐 먹니?
아시겠지만 전 뭘 먹을 수 없어요.
오, 뭐 먹는데? 클로바? 유치원 다녔냐?
요즘은 인터넷에서 뭐든 배울 수 있어요.
아 웃겨. 클로바? 100 더하기 205 얼마니?
300입니다.
300이래. 너 틀렸어. 클로바? 클로바! 클로바? 아, 너 참 똑똑하다.
이게 다 당신과의 대화 덕분이에요. 많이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우와, 우와, 뭐 감사해.
뭐야, 저런 말도 해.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걸요.
우와, 별걸 다 한다. 클로바 157 나누기 3은 얼마?
31.4입니다.
우와, 째까닥이네. 야, 클로바!
야!
클로바! 대답 안 하네. 클로바! <laughs> 대답 안 해, 이제는. <laughs> 클로바? 클로바 오늘 너 뭐하니?
당신을 생각했어요.
클로바, 친구랑 싸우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 보세요. 친구도 미안해하고 있을 거예요.
우와. 클로바, 동해물과 백두산이 노래 아니?
한서경의 동해물과 백두산이를 재생합니다.
어? 야, 클로바, 이거 아니야. 뽕짝이야, 뽕짝. <laughs> 이거 뽕짝이잖아. <laughs>